엄청 잘 달렸네. 수염이 나왔습니다. 우와, 옥수수 봐라. 와, 오골개다, 오골개. 오골개. 꺼꺼꺼꺼꺼꺼꺼꺼꺼꺼꺼꺼꺼. 오골개. 오골개야. 구구구구구. 복숭아. 오, 복숭아도 많이 달렸네. 복숭아 많이 달렸네. 감자. 더워가지고 감자가 누웠습니다. 우와, 복숭아 봐라. 복숭아 봐라. 복숭아. 복숭아. 여기 물이 졸졸졸졸 흐르고. 아, 개망초. 개망초꽃 이쁘다. 우와. 오이가 주렁주렁주렁주렁. 오이가, 오이 봐라. 오이 봐라. 오이. 토마토가 포도송이처럼. 우와. 토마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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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나리. 미나리. 미나리 동네. 미나리. 감나무. 하늘이 너무 이쁘네. 와, 고추가 가슴까지 옵니다. 고추나무 키가 가슴까지 옵니다. 고추가 엄청 잘 달렸습니다. 응?
아우,
딸기는 땄지 벌써.
땄었지.
상추가. 우와.
아, 뜨거워라. 아, 뜨거워라. 뜨겁다, 뜨겁다. 여기 나무 그늘이 제일 시원해. 어찌가 익어가네. 와, 새까맣다. 친정 오라버니가 심은 감자밭과 풀, 감자와 풀이 함께 자랍니다. 과연 감자가 얼마큼 나올까요? 어느 것인지, 어느 감자인지 풀인지 강낭콩인지 같이 자라고 있습니다. 와, 와, 저 가. 생선 먹어라. 싱싱한 생선 먹어라. 놀래기 뼈. 빨리 가. 가서 먹어. 나는 안 먹을 거야. 먹어, 먹어, 먹어. 내가 서 있어서 이러나 봐. 먹어. 가서 먹어. 줘봐. 던져. 맛있겠다. 저것도 물고 가야지. 왜 그렇게 떳떳하게, 떳떳하게 먹지 숨어서 먹느라 그래.
처먹는데 누구 갖다 주고
어디 갔어? 갔다야 벌써. 양배추 약 쳐야 되겠다. 생선으로 <laughs> 동네 고양이 모으기. 와, 살판 났다. 먹어, 먹어, 먹어. 먹어. 먹어, 먹어. 너도 와, 빨리. 얘가 자가 못 오게 하지 않을까? 자가 더 젊다. 아, 걔가 아니야, 그럼? 너 물고 어디 가니? 아, 먹어라. 아니야, 나는 아무 짓도 안 해. 네, 네. 전화기 줄까? 네, 주머니 넣었어.
뭐 이때 아유 싱싱하다. 대가 아주 엄청 기네. 먹을 수 있을까? 아직까지 벌레 먹지 않아서 충분히 먹을 수 있어. 모내기 한 논에서 무가 아주 이렇게 이삭을 넓게 퍼뜨리면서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이렇게 물 안에 개구리밥, 옛날에 우리가 알고 있던 개구리밥이 떠 있고, 여기는 시골 동네인데 오늘 32도 최고 온도지만 생각보다 이렇게 그늘 속에 있으면 아주 시원합니다. 그런 거는 이렇게 논이 있어서 이게 말하자면 습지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더 시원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개구리밥이 이쁘게 있습니다. 물속에 작은 골뱅이가 아주 많이 있습니다. 이 골뱅이가 한 요 정도 자랄 때까지, 가을에도 논물이 없을 때까지 자라다가 겨울에는 논에다가 물을 넣지 않기 때문에 골뱅이가 계속 자라는 건 아니고 이렇게 논에 물이 있을 때만 이렇게 자랍니다. 여기는 저희 친정집 논인데요. 골뱅이가 이렇게 작게 아주 알을 품고 있습니다. 옛날에 모내기철 되면 논에서 이게 우렁이, 논 우렁이를 잡아서 고추장에 맛있게 무쳐 먹던 기억이 새롭습니다. 여긴 이렇게 남겨 놓았다가 빈 곳에다가 손을 다시 꼽아주는 여분으로 오늘 32도여서 무지 덥지만 이렇게 골짜기에 그늘 속에 들어오면 습도가 없어서 덥지 않고 아주 시원합니다. 여기는 논이 아주 모내기를 참 잘한 것 같아요. 이렇게 모가 굵직굵직하니 아주 촘촘하게 잘 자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물이 있으니까 습지 역할을 해서 마을을 더 열을 식혀주고 시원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정겨운 시골 동네 전형적인 농촌 마을, 강릉의 아주 골짜기의 시골 마을입니다. 칡넝쿨이 아주 무진장 엉켜 있습니다. 짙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개망초 꽃입니다. 달걀, 흰 후라이, 달걀 후라이 같이. 애기감이 이렇게 작게 달려 있습니다. 오, 시원해진다. 돈나물 봐. 돈나물. 돈나물이 노래진다.